안녕하세요. THE넘치는교회 믿음의 가족 여러분, 10월 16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과의 1대1의 깊은 만남의 자리, 말씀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지금 배경음악으로 나가고 있는 찬송이 찬송가 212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라는 찬송입니다. 1절 가사에 보니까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라는 가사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참 괴로움의 연속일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주님 주시는 행복과 평강으로 또 즐겁고 행복한 시간들이 많이 있지만 그만큼 또 어려움의 시간, 괴로움의 시간을 지나가야 될 때가 많이 있을 텐데 그럴 때마다 겸손히 주님 앞에 엎드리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괴로움들을 없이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평강과 기쁨을 또 우리 영혼의 찬란한 햇빛을 비추어 주시는 은총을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이 바로 그런 아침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역대하 26장 1절에서 23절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먼저 개인적으로 본문의 말씀을 읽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말씀 다 읽으신 줄 믿고요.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1절에서 5절에 보시면 16세의 왕위에 오른 웃시야는 스가랴의 지도를 받아 하나님을 열심히 찾았고 하나님께서는 이런 그의 길을 형통하게 하셨습니다. 남북 이스라엘을 통틀어 모든 왕들 중에서 가장 긴 통치 기간인 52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남유다 왕국을 통치하였습니다. 오늘 본문과 평행 본문인 열왕기하 14장 또 15장에 보면 같은 시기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2세로부터 시작해서 스가야, 살룸, 므나헴, 브가히야, 베가에 이르기까지 5명의 왕이 바뀌었을 정도로 웃시야는 긴 기간 동안 남유다 왕국을 통치하였습니다.
6절에서 15절 웃시야는 그의 통치 기간 동안 왕국의 번영을 이루기도 했습니다. 웃시야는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암몬을 조공국으로 삼았으며 예루살렘 성벽을 보강하고 당시로서는 첨단 무기를 만들어 배치하는 등 군사력을 크게 강화했습니다. 조공과 함께 농업도 눈에 띄게 발전하면서 그의 통치는 정치, 경제, 군사 모든 면에서 유다의 전성기라고 말할 수 있는 시기로 이끌었습니다. 이런 긴 통치 기간과 왕국의 번영은 분명 기이한 도우심, 즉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였습니다. 16절로 19절. 그러나 성공은 오히려 그에게 독이 되고 말았습니다. 교만해진 웃시야는 제사장들의 만류를 뿌리친 채 성소에 직접 들어가 분향을 시도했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진노로 나병에 걸립니다. 20절에서 21절 나병은 율법적으로 부정한 질병이었기에 그는 즉시 성전에서 쫓겨나게 되고 왕궁에서도 기거할 수 없어 별궁으로 격리되어 생을 마감할 때까지 고립된 삶을 살게 되었고 통치권은 아들 요담에게 이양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했던 왕이 스스로 높아진 마음으로 인하여 거룩한 경계를 넘으려다 철저히 무너진 것입니다. 22절에서 23절 그는 나병 환자로 기억되어 왕실 묘지가 아닌 변두리 땅에 장사됩니다. 이와 같은 내용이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먼저 살펴보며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15절 하반절에 보시면 그의 이름이 멀리 퍼짐은 기이한 도우심을 얻어 강성하여짐이었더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에서 기이한 도우심에 대한 영어 성경의 번역을 보니까 KJV 성경에는 영어는 안 읽고요. 그냥 직접 직역한 것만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는 놀랍게 경이롭게 도움을 받았다. 그가 강성해질 때까지. 또 NLT 성경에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에게 경이로운 도움을 주셨고 그는 매우 강성해졌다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우리말 성경에 기이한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이 두 성경은 marvelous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마블 하니까 그 미국의 그 영화 만드는 회사 그 마블이 생각이 나잖아요. 기이한, 뭔가 이렇게 경탄할 만한 이런 뜻인데 그런 영화를 만든다라는 의미로 마블이라고 아마 이름을 지은 것 같아요. 이 marvelous라는 말은 바로 그런 경이롭다, 놀랍다, 경탄할 만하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도움을 웃시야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찾는 자들을 marvelous, 놀랍게, 경탄할 만하게, 경이롭게 넘치도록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기이한 도우심, 즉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웃시야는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는 동안 강해지고 번성합니다. 부왕 아마샤가 정복한 엘랏의 성을 건축하고 블레셋과 암몬을 정복하며 유다 변방까지, 애굽 변방까지 유다 영토를 확장합니다. 파괴된 예루살렘을 보수하고 농경으로 백성의 산업을 윤택하게 하며 군사력을 기르고 군비를 확충합니다. 웃시야 왕이 성취한 유다 안팎의 이러한 번성과 또 자신의 명성은 하나님을 찾은 그에게 하나님께서 베푸신 기이한 도우심의 결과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보다 중요하고 또 급한 일, 그리고 이로운 일은 없습니다. 우리 삶에 일어나는 여러 어려움들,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우리 삶을 엄습해오는 괴로움의 문제들, 이런 모든 것들을 우리가 해결해 보고자 이렇게 저렇게 노력하고 애쓰고 수고하고 땀 흘리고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먼저, 더 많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을 찾는 일입니다. 하나님께 매달리는 일인 것입니다. 이것보다 중요하고 급하고 또 이익이 되는 일은 없습니다. 이러한 믿음의 고백을 가지시고 매일매일의 삶을 또 특별히 괴로움의 터널을 지나게 될 때 더욱 하나님만을 의지함으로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은혜, 웃시야에게 베풀으셨던 것 같은 마블러스한 도우심을 여러분들이 누리게 되시는 은혜를 다 받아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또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 한 가지, 16절 그가 강성하여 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강성해진 웃시야는 교만해져서 자기를 강하게 하신 하나님을 거역합니다. 영토 확장, 다른 나라들로부터의 조공, 예루살렘 성에 망대를 세워 성을 견고하게 한 일, 그리고 농경의 발전을 통하여서 이루어낸 경제적 성장 등으로 나라가 강성하여진 것 등 이런 번영과 성취에 취하여 교만해져서 대제사장 아사랴와 80명의 제사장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성전에 들어가 직접 향단에 분향하려 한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범죄합니다. 분향하는 일은 제사장들만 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왕에게는 이 분향할 자격을 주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도 교만해진 웃시야는 그것마저 하려 들었습니다. 이 정도 성취를 이루고 보니까 자기가 대단히 특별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자기가 마치 신적 위치에 올랐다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사무엘이 왕이 된 지 겨우 2년 만에 왜 하나님께 버림을 받았나요? 전쟁을 앞두고 사무엘을 기다리지 못하고 급한 마음에 자신이 직접 제사를 드렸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웃시야는 사울보다 그 상황이 더 심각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싫어하시는 교만, 그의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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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로몬을 통해 주신 잠언 말씀에서 멸망의 선봉이라고까지 하신 교만 때문이었습니다. 평화의 시기에, 태평성대의 시기에 그의 교만한 마음이 스스로 이 분향을 하도록 만들었던 것입니다. 사울을 둘 사이에서 사울을 위한 변명을 하자면 사울은 그래도 급한 전쟁이 눈앞에 놓여 있었다라고 핑계는 댈 수 있을지 모르지만 웃시야는 그런 핑계조차 없습니다. 그저 교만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교만하게 얼굴을 들던 웃시야는 이 일로 나병이 듭니다. 나병은 율법적으로 매우 부정한 질병이었기 때문에 그 즉시 성전에서 쫓겨나게 되었고 별궁에 격리되어 여생을 보냅니다. 사람들 앞에서도 얼굴을 들지 못하는 철저히 낮아진 상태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겸비하여 하나님을 구하는 자에게는 형통과 강성함을 주시지만 교만하여 자기 얼굴을 자랑하는 자는 영원히 그 얼굴을 드러내지 못하도록 징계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교만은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경계, 한계를 넘어 모든 것을 내 손에 쥐려는 태도입니다. 내가 해보려 하는 태도입니다. 웃시야는 마음이 높아지자 하나님께서 정하신 거룩한 경계를 무너뜨렸고 그때부터 그의 인생도 무너져 내렸습니다. 실패는 실수가 아닌 교만한 마음에서 비롯될 때가 많습니다. 일이 잘 풀릴수록 마음을 더 낮추고 겸비하여 말씀 앞에 엎드려 우리의 태도와 동기를 점검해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 작은 습관이 말씀 앞에서 나를 낮추어 우리의 태도와 동기를 점검하는 그 습관이 교만을 막는 단단한 울타리가 되어줄 것이고, 그렇게 겸손히 하나님 앞에 살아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그 많은 복들을 일생을 누리게 해줄 수 있는 귀한 습관이 될 줄 믿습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웃시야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교훈은 한때 잘 믿었었다라는 말은 오늘의 불순종을 덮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왕년에 내가 이렇게 이렇게 신앙생활을 했어 라고 말하면서 오늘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한때 하나님을 잘 따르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번영과 또 형통함, 강성함을 누렸던 웃시야의 마지막은 별궁에 유배되었다가 변두리에 묻혀버린 나병 환자로 기억될 뿐이었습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신앙은 왕년의 추억이 아닙니다. 한때의 추억이 아닙니다. 신앙은 지금 여기서 우리가 삶으로 증명해야 할 현재 진행형의 행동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신앙은 무엇인가요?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신앙을 무엇으로 표현하고 있나요? 내가 예전에 이랬어 라고 표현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내가 오늘 조금 미흡하지만 때로 실패할 때가 있지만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 열심히 살아내고 있어 라고 말할 수 있는 그것인가요? 오늘의 신앙으로, 지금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라는 신앙으로 우리의 신앙을 증명할 수 있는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가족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귀한 도우심을 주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일들을 우리 삶에서 가장 우선순위 두고 살아갈 수 있기를 위하여 기도하시고, 또한 우리의 신앙이 왕년에 어떠했다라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그렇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을 살기 위한 그 믿음의 수고와 노력을 아끼고 있지는 않은지, 그렇게 우리를 늘 돌아보며 현재 진행형으로서의 신앙의 삶을 잘 살아갈 수 있기를 또한 결단하면서 기도하시고, 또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한 자로서 늘 하나님 말씀 앞에 엎드려 말씀의 교훈대로 어떻게 하든 삶을 살아내려는 노력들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또한 결단하시면서 기도하실 수 있는 이 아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계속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믿음의 가족들을 위해서, 또 부족한 저를 위해서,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기도 제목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다가 또 자유롭게 일상의 삶을 시작하실 수 있는 이 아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